많은 날들 가운데서 오늘같이 복된 날을 주셔서 우리 또 대표 총재님 피종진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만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온 세상 나라가 몇 개의 나라가 있냐면 제가 알기로 이백삼십팔 개의 나라가 있어요. 이백삼십팔 개의 나라가 있는데 다 선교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행기 타고 가서 선교해도 좋고 또 거기까지 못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미디어 방송을 통해서 합니다.
통해서 선교하면 되죠.
아멘.
근데 소리의 세계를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소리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지금 논에 못자리에 가니까 개구리 우는 소리가 들려요. 또 뒷동산의 뻐꾸기 소리도 들리더라고요. 하늘에서 천둥 벼락치는 소리도 들려요. 이렇게 수많은 소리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복된 소리, 성경 말씀의 소리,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소리가 전달될 때에 이 지구는 보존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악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오직 복음만이 최고한 복음이요, 우리가 해야 할 말세지 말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어디다 감춰놓지 말고 이 선물을 자랑해서 많은 사람 앞에 기쁨을 주는데 희망의 소리, 복된 소리, 구원의 복된 소리를 전하는데 이백삼십팔 개 나라 중에서 그래도 하나 끼었잖아. 무슨 방송이 하나 끼었죠? 네, 크리스찬 복음방송이 하나 끼어가지고 손보라 사모님이 대표가 됐어요. 그리고 담임 목사 옆에 계시네요. 광만희 목사님, 담임 목사님 계시고, 우리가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룰 때에 이 지구가 보존하고 만유가 혼돈하지 아니하고 질서 정연하게 창조의 은총을 받아서 창조 질서대로 잘 보존 유지될 줄로 믿으면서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좋은 방송이 시작이 됐으니까 우리 손보라 사모님을 향해서, 곽만용 목사님을 향해서 축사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축사의 말씀을 들으면서 박수라는 소리 나왔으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